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 믿는 사람 일어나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자, 오 절까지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어, 우리 저희 가족들이 어제 이제 일박하는 그 모임을 가졌습니다. 이제 코로나가 오기 전에 늘 모임은 가졌지만은 저는 뭐 참석하지 못했고, 또 이번 육 일날을 공휴일을 맞이해서 모여서 오랜만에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마치고 이제 내려가는데, 우리 칠남매 가운데 이제 제가 남자로서 차남인데 제일 중간입니다. 여기는 이제 당진인데 모였다가 내일 아침에, 아, 오늘 아침에 일찍이 이제 내려가게 됩니다. 자, 그동안에도 교회나 가정에 아무런 어려움이 없기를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믿음에 관한 부분입니다. 히브리서는 십삼 장까지 되어져 있는 장수 좀 긴 내용 서신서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 용기와 믿음을 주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오늘 십일 장에 들어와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실체이다. 믿음은 없는 것을 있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원래 있는 것이다. 있는 것. 있는 것을 우리의 눈으로, 목도 눈으로 확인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뭐라고 했느냐니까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우리가 가시적으로 보여지는 것만 보이는 게 아니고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도 보는 이것이 바로 증거거리다.
우리가 눈으로 보여지는 것은 인간이 아무리 멀리 봐도 뭐 이십 킬로미터를 볼 수 있겠습니까? 뭐 사 킬로미터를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들은 훨씬 더 멀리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천당이 눈으로 보여집니까? 보이지는 않지만 믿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그냥 단순하게 믿어라 이게 아니고 믿음에는 여러 가지 특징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믿음은 증거거리가 되는 것처럼 우리가 공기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아니하지만 그러나 공기가 있는 것이고, 바람 소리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아니하지만 그러나 바람이 움직이면 아, 나무가지가 움직이면서 그것이 알아지는 것. 여러분, 그래서 서서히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 이게 바로 증거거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어떻게 하면 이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는 늘 강조해도 절대로 지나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아벨의 제사, 에녹이 죽지 않고 하나님께 옮겨지는 것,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아브라함 이야기, <clears throat> 모세 이야기, 또 성경에 보니까 이 다니엘의 이야기, 유월절의 이야기, 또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이런 모든 사람들의 그 믿음에 대한 이야기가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기록되어져 있는 이 히브리서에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다섯 가지가 있다면 여기에도 반드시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 다섯 가지가 오늘 말씀하려고 하는데, 첫째는 확신입니다. 우리가 확신을 가져야 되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도 확신입니다. 그 사람에 대한 신뢰하는 것, 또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확신, 이것이 우리들에게 있어졌을 때 그 다음 단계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뭐 차를 타고 멀리 가거나 아니면 성도와의 만남에 있는 장소가 있으면 거기에 확신이 있어야 가는 거예요. 글쎄 그게 그거에 뭐 있는가? 잘 모르겠더라. 이렇게 생각하면 어, 절대로 그 확신에 가질 수가 없지요. 여러분, 우리 믿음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천당이 있다. 오, 진짜 천당이 있어? 글쎄, 내 안 가봐서 몰라. 아마 이런 얘기 한다 그러면 우리에게 무슨 확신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마음의 믿음으로 의롭게 이루어져가는 이런 확신들이 있을 때 하나님은 확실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십 장에, 히브리서 십 장에는 예수님이 오시는 날까지 우리에게 환난이나 역경이나 어려움이 있더라도 믿음을 굳건하게 지키라고 늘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주셨던 확신. 여러분, 그러면서 믿음의 다섯 가지의 특징이 있다면 우리는 이러한 확신을 먼저 가져라. 두 번째는 증거거리가 있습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 내가 하나님에 대하여 믿고 있는 것, 내가 신앙에 대하여 확신하는 것, 이것은 살아가면서 기도 응답에 대한 내용들이 증거거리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신앙의 간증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일에 신앙의 간증거리가 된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어, 기도해서 응답받는 거, 그거 증거거리잖아요. 우리의 자녀들이 어려워하면서 힘들어하다가 어, 일이 해결되는 거, 그것도 증거거리잖아요. 오늘 성경에 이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우리에게 뭘 이야기하느냐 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십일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을 알았음이라. 믿음으로 사라는 나이가 많아서 이제는 내, 나에게 주어진 아들 없다. 어, 나에게는 전혀 불가능하다. 아브라함도 그런 생각을 했고, 그러니까 이스마엘을 낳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십니다. 여러분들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목사의 설교를 통해서, 아니면 장로님의 기도를 통해서 이렇게 하다가 아멘이라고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받아들이는 그것은 바로 뭐예요? 확신이에요. 확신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확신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루어졌으면 이 믿음의 끈을 우리가 놓지 말고 끝까지 쫙 가야 되는데, 우리 가다가 안 되면 포기해버려요. 포기하는 그 순간 하나님이 이런 생각 가지고, 야, 너는 뭐 그렇게 작심삼일이냐? 나는 널 포기하지 않는다. 내가 언젠가 너에게 반드시 이루어준다. 그런데 우리는 벌써 이미 포기해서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기도해놓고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였던 것, 이것을 하나님이 딱 그때 준비해놓고 나중에 주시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뭐야? 아, 하나님 주셨다. <laughs> 우리는 그렇게 신앙 간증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하는 것은 힘드는 부분들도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세 번째는 <clears throat> 이러한 것이 있으면 소망, 희망을 가져야 돼. 여러분, 기도할 때도 희망이 있어야 하는 것이지, 아이고 내가 죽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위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소망이 필요합니다. 희망이 필요합니다. 아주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그러한 필요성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집도 사실상 뭐 처음부터 예수 믿은 것은 아닙니다. 다 불교 집안이고 엄마는 보살했고, 이제 그러다가 참 예수님을 영접해서 하나님의 가족들이, 우리 후손들이 이렇게 이루어져 가는데, 한 사람의 믿음의 역할이 우리 가족들에게 다 미쳤습니다. 목사도 있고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들도 계시고 장로집사도 있고 뭐 줄줄이 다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 위에서 사는 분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축복해 주십니다. 뭐가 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도 소망을 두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 없으면 우리 무슨 기도가 있겠어요? 희망이 없으면 무슨 일을 하겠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 위에서 사는 일들에게 있어서 아브라함 사라도 단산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 언젠가는 주실 것이다. 여러분, 그 믿음이 있는 이것이 바로 소망인 것입니다. 네 번째 특징이 무엇이냐면 분별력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가는 분별력, 세상 사람들과 싸워서 나아가는 분별력, 믿음으로 사탄과 싸워서 이겨서, 이겨야 되는 분별력, 이런 분별력 하나하나 허락해 가면서 우리는 이러한 것들이 무엇인가를 확인해 주는 거예요. 영적으로도 분명하게 확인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모든 일에는 결코 부족함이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면 하나님은 이러한 일에 반드시 보상해 줍니다. 어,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결과는 뭡니까? 면류관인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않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가야 할 집이 있기 때문에, 내가 가야 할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clears throat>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타난 믿음의 공통적인 다섯 가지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는 확신.
두 번째는 증거, 세 번째는 소망, 네 번째는 분별력, 다섯 번째는 보상 면류관이다. 자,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던 이런 믿음의 면류관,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믿는 소망이 우리에게 사라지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약속했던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아멘하고 입술로 아멘하고 설교 시간에 아멘하고 기도 시간에 아멘하고 찬송 부를 때 가사에 아멘했더라면 하나님은 그 아멘했던 그것을 진실로 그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나는 포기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보상받는 그 즐거움이 오늘도 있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돌봐주셔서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가는 놀라운 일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저도 멀리 나와 있지만 교회와 가정을 지켜주시고 성도들의 일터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두에게 끝까지 이기는 자, 생명 위에 사는 자, 하나님은 반드시 지켜주시고 돌봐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멘으로 받아들였던 말씀들이 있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희망과 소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여 응답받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